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딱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오늘의 젊은작가 시리즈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제가 8권 이후에 계속 한 권씩 뽑아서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세보니까 벌써 17권이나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약간 전집 같죠? <laughs> 표지랑 제목 보고 한 권씩 구매했던 게 벌써 양이 이렇게 늘었습니다. 요즘도 계속 한 권씩 데려오고 있는데 배송 올 때마다 좀 설레요. 일단 이 점작 시리즈가 주제가 다채롭고요. 표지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한 권 한 권 보면은 표지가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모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총 8권이고요. 오늘은 가족과 직장 이야기가 많아요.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이데올로기나 놓치고 있는 현상들에 대해서 사유해 볼 수 있는 그런 책들로 제가 뽑아봤는데요. 책 고르실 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김혜진 작가의 딸에 대하여입니다. 키워드는 딸, 성소수자, 가족. 가족의 의미와 성소수자가 지키고자 하는 세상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게 하는 작품인데요. 엄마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는 딸과 그 가족 이야기입니다. 남편을 여의고도 딸 하나 잘 키웠다고 생각했던 엄마가 등장을 해요. 그러나 딸은 평범하게 살길 바라는 엄마의 바람과는 달리 성소수자로서 사회적 불평등과 학대에 맞서 싸우게 되는데요. 시위에 나서는 딸의 모습이 엄마에게는 그 당혹감과 두려움 그 자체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홀로 싸우는 딸을 위해서 지켜야 한다는 그 가족으로서의 책임도 같이 떠올리게 돼요. 작품의 관전 포인트는요. 가치관의 충돌이 가족을 무너뜨리는데 갈라진 틈새로 연민이 스며들면서 서로를 이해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이에요. 엄마와 딸, 그리고 딸이 데려온 여자친구, 그리고 엄마가 데려온 연고 없는 할머니, 한 지붕 아래 4명의 이 독특한 관계가 가족의 경계를 다시 생각하게 해요. 혈연이 아닌 관계에서도 이렇게 느껴지는 온기가 가족의 경계를 희미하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이 책이 그 성소수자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책이다 보니까 조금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또 하나의 성으로 인정해야 할 것인가, 이런 주제에 집중하기보다는 성소수자를 가족으로 두는 사람의 마음이 어떨지 저는 이걸 더 많이 느꼈거든요. 엄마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딸의 이야기라서 정말 엄마의 심적 고통이 이해가 되는 그런 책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다수가 비슷하게 생각하는 관점이 과연 보편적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평범함의 기준도 개인적이고 주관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회적으로 통용하는 어떤 암묵적인 관념 같은 게 보편성으로 묶어버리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좀 무거운 소재를 다룬 책이긴 한데 제목대로 엄마의 시선으로 담은 딸에 대한 이야기예요.
엄마와 딸이 막 지지고 볶아도 결국에는 부모의 사랑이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두 번째 책은 강진아 작가의 오늘의 엄마입니다. 키워드는 엄마, 가족, 소통. 이 소설도 엄마와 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딸에 대하여가 엄마의 시선으로 바라본 이야기라면 오늘의 엄마는 딸의 시선으로 바라본 엄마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엄마가 시한부 암 선고를 받게 돼요. 그리고 흩어져 지내던 두 딸이 간병을 위해 다시 모이게 되면서 잊고 지내던 가족애를 다시 찾아가게 되는데요. 암 환자를 돌보는 가족의 솔직한 심정을 그려낸 소설입니다. 경상도 출신의 세 모녀라서 사투리를 쓰는데 투닥투닥거리는 그 대화가 웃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슬프기도 했어요. 특히 둘째 딸 정아의 시선으로 바라본 그 아픈 엄마의 모습이 저는 많이 짠하더라고요. 부이신 분들 눈물샘 좀 조심하셔요. 남편의 부재 속에서 어린 두 딸을 키워낸 엄마를 정아는 이제서야 그 엄마의 대단함을 느끼는데요. 근데 늘 그랬듯이 따뜻한 말보다는 표현에 좀 인색하고 서툴러요. 여러분은 가족에게 마음을 자주 표현하시나요? 사실 일상이 당연하기도 하고 또 무덤덤해서 그런 사랑이나 고마움을 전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리고 가족 분위기에 따라서는 그런 표현이 또 어려울 수가 있겠죠. 여기 자매가 그렇거든요. 저는 후회가 남기 싫어서 표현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표현하자라는 주의인데 그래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부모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책은 가족의 고마움과 소중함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정의 달 때 읽으면은 많이 와닿을 만한 그런 소설입니다. 세 번째는 박민정 작가의 미스 플라이트입니다. 키워드는 딸, 죽음, 의혹. 이번에는 아빠와 딸의 이야기예요. 어느 날 딸이 갑작스럽게 자살을 했어요. 빈소에서 딸의 이야기를 듣던 아빠는요, 그동안 자신이 딸에 대해 얼마나 무심했는지를 깨닫게 되는데요. 딸의 지인들이 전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 죽음에 의혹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아빠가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이 아빠는 고위직 군 간부 출신이었어요. 권위적이고 딱딱한 성격 때문에 가족들한테도 따뜻한 사람은 아니었는데요. 반대로 딸은요, 아빠의 그 권력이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사람들한테 따뜻하게 대하고 성숙하게 다가간 아이였습니다. 그랬던 딸이 스튜어디스로 일하게 된 항공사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졌다는 걸 아빠가 뒤늦게 알게 되는데요. 그동안 딸에 대해 너무 몰랐던 지난날을 반성하면서 이 후회를 만회하고자 딸의 흔적을 찾아가는 아빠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이렇게 무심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여기 나오는 아빠는 딸에 대해 너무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빠의 권위적이고 수직적이었던 태도가 은퇴 이후에 인간관계의 단절로 이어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가족은 물론이고 사회에서도 고립되던 아빠가 그 딸에 대한 기억을 찾기 위해서 스스로 변화를 시도하는 모습이 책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딸이 왜 자살을 하게 되었을까? 놓친 줄도 몰랐던 아빠의 잃어버린 무엇을 찾아가는 여정을 담은 작품입니다.
네 번째는 오현종 작가의 달고 차가운입니다. 키워드는 냉소적, 범죄, 스릴러. 이번 이야기는 아들에 대한 건데요. 키워드부터가 좀 떡하죠. 저는 제목이 주인공의 성격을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사실 달콤하면서도 차갑게 그를 끌어들인 무언가를 말하는 거였어요. 주인공은 재수생 지용이라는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는 가족의 기대에 늘 맞춰 살았는데 엄마한테는 늘 부족한 아들이었어요. 돈, 명예, 학벌 이런 것만 따지는 엄마한테 지용이는 늘 기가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첫사랑 신혜랑 만나면서 상황이 달라지게 돼요. 신혜는 집안 형편이나 학벌이 좋은 편이 아니었는데요. 엄마에 대해 냉소적이고 회피적인 태도를 가진 게 지용이랑 굉장히 닮아 있었거든요. 두 사람의 이 공통점이 상황을 굉장히 섬뜩한 방향으로 끌고 갑니다. 지용이가 신혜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범죄자가 되기를 자처하는데요. 결국에는 나중에 큰 반전을 맞이하게 돼요. 저는 이 책을 덮고 꽤 충격을 받았어요. 지용이가 변화를 겪고 성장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성장소설이랑 다르게 완전히 어두운 여운을 남기거든요. 특히 끝에 작품 해설을 읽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더 무거워집니다. 부모의 기대와 사회의 잣대에 지쳐서 재용이가 회평이 된 건데 달달한 삶만 추구하는 빈껍데기의 최후를 보여주려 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 끝에 해설까지 보면 윤리적인 문제까지 나오는데 굉장히 내용이 딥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주인공의 내면을 따라가면서 스토리 뒤에 깔린 메시지를 생각하게 되는 그런 작품인데요. 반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밌게 보실 듯 합니다. 다섯 번째는 황현진 작가의 호재입니다. 키워드는 가정환경, 불행, 어두움. 이번엔 주인공 호재와 그녀의 고모 이야기입니다. 호재는 이름과 다르게 기대와 희망이 없이 살아가요. 한국 비정규직 작가로 하루하루 버티듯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현실의 무게가 호재를 무기력하게 만들어요. 사실 호재는 부모님의 무관심 속에서 고모와 고모부의 손에 길러졌는데요. 따뜻한 보살핌을 받긴 했지만 그게 일반적인 가정 환경은 아니라는 거를 늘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무능력한 아버지가 실종되고 그리고 고모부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는데요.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호재는 마치 귀찮다는 듯이 아무렇지 않게 일상을 이어가요. 근데 이런 호재에게 불안했던 과정이 숨겨져 있다는 걸 고모와 아버지의 과거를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호재의 가정이 평범하진 않았어도 키워줬던 고모는 굉장히 듬직하고 따뜻한 사람이었는데요. 고모의 마음이 이 소설 속의 유일한 작은 등불과 같았어요. 근데 고모부의 죽음으로 그 작은 불씨마저 꺼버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데요. 이 책은 읽고 나서도 딱 떨어지는 메시지를 주진 않아요. 그만큼 호재의 가정사가 굉장히 복잡하고 정신승리로 포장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요. 한편으로는 현실 어딘가에 불행한 삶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듯해요. 분위기가 많이 어둡기도 하고요. 뚜렷한 해답보다는 모호함과 여백이 많은 그런 작품입니다. 여섯 번째는 최유한 작가의 백오피스입니다. 키워드는 직장생활, 커리어, 워라밸. 세 여자의 직장생활과 그 뒷이야기를 그린 소설이에요. 먼저 제목을 두 가지 의미로 볼 수 있었어요. 첫 번째는 회사 프론트를 받쳐주는 내부 지원 부서. 겉으로는 잘 드러나진 않지만 회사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는 그런 자리를 말하는 건데요. 소설 속 인물들의 직장 포지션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퇴근 이후의 삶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서로 맞물려서 소설 속 인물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직장인이 공감할 내용이 많아요. 커리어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세 명의 여자가 프로젝트 협업을 위해서 서로 만나게 됩니다. 이 세 명은요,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도 전문성을 보여주면서 커리어 우먼다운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빈틈을 보이고 싶지 않을수록 퇴근 이후의 삶은 점점 더 팍팍해지게 되는데요. 직장에서 완벽해지려고 할수록 가정에서는 완벽과 거리가 멀어지는 모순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들의 고군분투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잘 마칠 수 있을까라는 의문으로 계속 지켜보게 되는데요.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여성이 직장인으로서 부딪히게 되는 그 현실적인 문제들이 굉장히 가깝게 다가와요. 승진, 노조, 이직을 놓고 각자 장벽을 뛰어넘기 위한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자신을 위한 성취만을 생각을 하다가 여성이란 존재로서 또 다른 피해자를 막기 위한 어떤 그 불합리에 맞서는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자신을 위한 목표가 사회적인 가치관에 도전하는 행동으로 나아가는 거죠. 사회적인 허들을 어떻게 뚫고 나가려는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는 소설입니다. 다음 소개드릴 책이 이 책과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좀 비슷하게 겹쳐서 바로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곱 번째는 조남주 작가의 82년생 김지영입니다. 키워드는 여성, 불평등, 가치관. 82년생 김지영이 한국 사회에서 겪는 여자 인생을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딸과 아들, 그리고 아내와 남편, 그리고 직장에서 겪는 성차별적인 대우가 결혼과 육아에서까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사회적 문제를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영화관에서 처음 보고 원작 소설로 다시 읽으니까 몰입도가 확실히 더 좋더라고요. 개봉 당시에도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됐었던 작품이었죠. 페미니즘이라고 해서 여성들의 피해의식적 사고만 담아냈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글쎄 90년대생인 제가 보더라도 공감할 만한 장면이 꽤 있거든요. 모든 한국 여성을 대변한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저는 적잖게 공감이 됐었거든요. 저도 벌써 직장 10년 차에 접어들고 보니까 겪었던 경험들이 생각나서인 것 같아요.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지만 유교 사상이 뿌리 깊었던 나라에서 그 의식을 완전히 탈바꿈하기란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 중이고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10년 전보다는 확실히 여성의 사회적 지위나 육아휴직 같은 그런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고 느끼는데요. 그래도 여성이 꿈꾸는 그런 환경들이 아직 모두에게 주어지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이 가치관이 규제를 만드는 것일까? 아니면 규제가 가치관을 만드는 것일까 였어요. 지영이의 마음을 대변하는 영혼의 불편한 목소리들이 여성의 차별적 대우나 사회적인 가치관의 관례를 깨려는 시도 같았는데 이걸 불편하게 느끼는 것조차도 어쩌면 고정된 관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어요. 저도 여자다 보니까 당연하지 않은데 숨 쉬듯이 겪어왔던 일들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영화보다는 원작으로 읽었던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의 엄마고 딸이라면 같이 읽어보고 생각을 공유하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는 이혁진 작가의 관리자들입니다. 키워드는 인재, 비극, 갈등. 이 작품은 건설 현장 속 노동자의 그늘진 삶, 그리고 강자와 약자, 갑과 을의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보여주는 소설이에요. 제목에서도 볼 수 있듯이 그 현장 소장 아래 반장과 인부들이 이렇게 층층이 관리가 되고 있는 건설 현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이 수직적인 구조 아래서 굉장히 다양한 인간 군상을 만나볼 수 있어요. 같이 일하는 현장직이다 보니까 무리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때로는 비겁해지기도 하고요. 방어적일 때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 적극적인 목소리 형태로도 드러납니다. 흥미롭게 봤던 부분은 현장 소장과 인부들의 태도예요. 돈과 물질로 문제를 덮으려는 현장 소장이 나오는데 이 소장은 사람을 구워 삼는데 장인이에요. 이 소설을 읽는 내내 저를 불편하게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본질을 알면서도 물질 앞에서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드러내는 인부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이 책을 읽으면 사회생활의 생존수를 생각하게 돼요. 내 의견이 다르더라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그 집단의 의견에 동조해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나 그런 문제를 떠올리게 하거든요. 편에도 맞서서 내 목소리를 내야 하나 아니면 적당히 관계를 맞춰야 하나. 소설 속 인물들도 이걸 두고 갈등을 겪어요. 여러분은 어디에 더 가까이 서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근데 늘 느끼는 거지만 정의를 붙잡고 산 사람들의 삶은 늘 고되고 힘든 것 같아요. 지키고 싶은 가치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니까 더 많이 괴로운 거겠죠. 그래서 이 소설은요, 건설 현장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서 볼 수 있는 인간 군상의 축소판이라고 봐도 좋을 소설입니다. 이렇게 8권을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참 다양한 가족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그리고 직장과 사회생활, 전부 현실을 다룬 소설들이라서 지금 어딘가에 살고 있을 누군가의 이야기를 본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이번에 표지들이 대체적으로 좀 어두웠던 것 같기도 하고, 전집 아닌 전집 같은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 다음에 또 뽑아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